야, 누가 편집하냐? <laughs> 그래서 안 하는 거구나. 한 달에 300이면 가발을 샀지. 모발 이식을 했다. 재미 있는 것 같아요. 꿈 장사 할래 나랑? 얼마 전에 꿈을 꿨어. 머리숱이 많아지는 꿈을 꿨어. 깜짝 놀랐어. 꿈을 중고나라에 팔아볼까? 아, 내 꿈 같은 얘기다. 별 생각 없더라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나이 먹어가지고 꼰대 돼가지고 카페에서 알바가 일 잘 안 하면 짜증나고. <laughs> 저녁 뭐 먹을까? 하이 가이즈. <laughs> 안녕하세요. 시시한 낭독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책을 샀어요. 중고서점에 가서 책을 사려고 했는데 책이 없더라고. <laughs> 중고서점에 시집은 없어. 그래서 지구만큼 슬펐다고 합니다. 재미없네. <laughs> 재밌을 줄 알았는데 <laughs> 개노잼이다 씨. 그래서 주변에 다른 서점에 갔어요. 그래서 문학동네 시인선 96, 벌써 96이야. 빠르다. 지구만큼 슬펐다고 한다. 신철규의 시집입니다. 신철규는 80년 경남 거창에서 태어나서 11년도에 조선일보 신춘문예를 통해 등단했다. 책이 잘 나가요. 요즘 확실히 시집이 잘 나간다고 느낀 게 작년 7월 27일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1판 7쇄를 1월 31일 날 했어. 한 쇄에 몇 개씩 찍는지 모르겠는데 잘 나가네. 잘 팔린다. 부럽다. 난 3쇄도 힘든데. <laughs> 젠장. 오늘은 주변에 시인은 아니고 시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이려나? 보이니? 소니야? 보이니? <laughs> 시민과, 시인 아니고 시민과 함께하는 시시한 낭독. Hi guys. <laughs> 다시 자신감 있게.
오, 좋다, 좋다.
되게 우울하더라고. 시인의 말 우울하니까, 읽을까 말까 고민을 해봤는데 안 읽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시한 얘기 해야 되는데 날도 더운데 우울함 축 처져.
그래서 낭독할 시는 샌드위치맨입니다. 이것도 우울한데 그래도 읽어야지. 낭독하겠습니다. 샌드위치맨. 그는 무심과 무관심 사이에 있다. 그는 좀 더 투명해져야만 한다. 그는 처음에 모자와 마스크로 변장을 했지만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변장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그는 아침마다 거울을 보고 입술을 지운다. 그는 앞뒤를 구분하지 못한다. 그는 말과 말 사이에 갇혀 걷는다. 말의 고삐에 꿰어 말의 채찍질을 받으며 그는 납작해진다. 그는 양면이 인쇄된 종이가 된다. 사람들은 그를 밟고 간다. 그의 온몸은 발자국 투성이다. 어제는 피켓을 든 한 무리의 시대와 함께 걸었다. 그는 목소리가 없어 추방당했다. 그는 앞뒤로 걸친 간판을 벗고 그늘에 앉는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 낀 그늘, 그림자와 그림자가 겹쳐 더욱 짙어지는 그늘. 시선의 거미줄에 풀려난 그 몸이 점점 두툼해진다. 지구만큼 슬펐다고 한다. 중고서점엔 왜 시집이 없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일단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까 <laughs> 굳이 내다 팔 이유가 없지 않을까?
그것도 그렇고 안 봐.
안 봐. 맞아. 안 받는 건 아니던데? 시, 에세이, 소설이라고 이렇게 한 코너가 있더라고. 종로에 알머딘 <laughs> 중고서점 갔었는데 없더라고.
아,
그래서 주변에 있던 서점에 가서, 주변에 참 서점이 많아. 교뭐랑 <laughs> 영뭐도 있고 <laughs> 종뭐도 있고.
그렇지.
거기 서점 봐서 그 셋 중에 한 군데 갔어요. 그 셋 중에 한 군데에서 이거 사간 사람이 아마 나밖에 없지 않을까, 주말에. 뭐 누가 이런 거 찾아보겠어? 안 찾아보겠지. 그리고 아직도 서점에서 이런 거 찍어준다?
도장,
<laughs>
도장 그거 약간 교 뭐에서 잘 찍어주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교뭐는 아닌데 <laughs> 뭐 알겠지 뭘. 누가 찍어주더라고.
아하.
이거 안 찍어줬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반품할 수도 있잖아.
그렇죠.
반품 날짜인가? <laughs> 두 개 찍혀있어. <laughs>
넷플릭스예요, 넷플릭스.
무료 이용만 하고 끊었어. <laughs> 무료 이용해서 데어데블 봤지.
아, 저런.
데어데블. 존나 데어데블은 그진 것 같아. 데어데블이라 <laughs> 너무 어벤져스급에 이렇게 호황채 되게 약간 영세한 느낌? 되게 가난하고 눈도 못 보는데 싸우겠다고 뭘. <laughs> <laughs> 자기 앞가림도 못하면서 누굴 변호해? 누가 변호사야 또 직업은.
이것이 어렵지.
그거 어렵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동네만 지키는 거야. 걔 뉴욕 되게 좋아해. 뉴욕. 아니, 뉴욕 없었으면 걔 다 어떻게 살았나? 어? 뭐 미시건도 있고, 필라델피아도 있고, 텍사스. 나 텍사스의 히어로야. <laughs> 이것도 아니고 다 뉴욕이야, 이 새끼들.
스파이더맨 날아다니는 건 봐도 뉴욕만 날아다니잖아요.
그니까 뉴욕만. 텍사스 벌판에서 땅거미야? <laughs> 나 텍사스에 있는 땅거미 스파이더맨이야. 어? 개미지옥 만들어 놓고 막 기다리고 있어, 땅 파서. 없어 보이니까 안 했겠지. <laughs> 그러니까 나 라스베가스에서 온 <laughs> 스파이더맨이야.
비주얼이 영 안 나오니까
주변에 다 황량하고. 어? 뭐 밤에 네온사인밖에 없어. 그냥 술 취해서 뭐 공연하나 보다. 아무도 관심 없고. 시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상권 문제로 제 얼굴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 소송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감당해낼 수가 없어.
기부 안 해주죠. 이거 보고 기부해주는 사람이 없어. 나 같아도 이렇게 무성의한 기부.
아, 그치?
편집 성의 넘치는데 내가 성의가 없어. 나 책 샀다고, 어? 지구만큼 슬펐다고 한 중고 서점 가서 하려고 했더니 <laughs> 시집이 없어. 중고로 왜 시집을 안 파냐고.
그래도 시집은 싸잖아요.
맞아. 가격이 안 올랐어. 아직도 8,000원.
유튜브를 계속 보다가 어떤 애가 촬영하는데 한 달에 300만 원에서 400만 원을 쓴다는 거야.
응. 응. 진짜? 와, 씨. 카메라를 한 대씩 사지? 그럼 나중에, 응?
보면서 느꼈지.
진짜.
아, 우린 너무 힘들게 콘텐츠를 하는구나.
한 300만 원 사가지고, 한 달에 300만 원이면 고프로를 사도 한 달에 몇 대를 사는 거야? 렌트를 하면, 아, 카메라 한 100m 쫙 깔아놓고 1시간 찍을 수 있겠다. <laughs> 그래서 1m 간격으로 100대 깔아놓고, 이 달리면서 이렇게.
그죠?
<laughs> 그러니까, 누가 편집하냐.
촤락 찍으면
<laughs> 그래서 안 하는 거구나. 똑똑하네. 촬영 편집비로 나가는 게 아닐까. 300만 원씩.
뭐 소품 사고 뭐 하면
소품 사고, 뭐, 그래.
게다가 일주일에 2편씩 3편씩 찍으니까 우리는 그럴 여력이 없잖아요.
내 옷도 못 사 입는데 무슨 소품을 사. <laughs>
그런 거 보면서 약간 서글펐어.
어? 네. 한 달에 300이면 가발을 샀지. 모발 이식을 했다.
와, 맞네.
<laughs> 그렇지.
연애 3,600이에요.
그러니까, 모발 이식해서, 아, 풍성해졌네. 얼마 전에 꿈을 꿨어. 머리숱이 많아지는 꿈을 꿨어. 깜짝 놀랐어.
복권 사지.
복권 샀는데 안 됐지. <laughs>
아, 저 어제 확인했구나.
그러니까 확인했지. 어제 또 확인했지.
아, 역시.
아니, 이건 되게 좋은 꿈이라고 사람들한테 물어봤어? 아, 사람들 너무 많이 물어봤나, 내가? <laughs> 너무 신박한 꿈이어가지고.
머리가 수북한 거야.
그리고
꿈에서도 내가 내 머리를 만지면서 <laughs> 왜 이게 뭔가 잘못됐다. <laughs> 이거 이상하다. 안 되더라고. 너무 의심을 많이 했어. 그냥 값진 머리라고 생각하고 한 움큼 이렇게 움켜쥐면서 꿈에서 깼어야 되는데 자라나라 머리 머리 하면서
야, 아, 너무 슬프다.
안 되더라고.
마음이 아프다.
맞아. 그리고 그런 생각을 했었어. 꿈을 중고나라에 팔아볼까? <laughs> 어? 창조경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꿈을 중고나라에 파는 거야.
괜찮다.
그래서 꿈을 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래서 그 중에 한 3분의 1 정도만 딱 해서 이 정도 꿈이고 나머지 결제가 이루어지면은 <laughs> 나머지 꿈을 제공하겠다. 음성 파일과 PDF 파일로 납품하겠다. <laughs> 뭐 직거래 원하면 직거래를 꿈 얘기해주면서 이렇게 제스처를 취하면서 약간 돈 이렇게 딱 받고.
아,
<laughs>
이제 하다못해 꿈까지 팔아.
아, 근데 조상님 나오는 꿈 나오면 어떡하지? 내 조상 팔? <laughs> 우리 할아버지가 나왔다. 어? 할아버지 꿈에 팔아야 돼?
팔아야지 뭐.
그러니까 어떡해. 되게 창조경제 아니야? 이 소설이랑 뭐가 달라? 사실? 어?
맞네?
맞지? 사실 뭐가 달라?
맞네.
어.
활자로 쓰여진 거랑 말로 얘기하는 거랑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설이랑 뭐가 달라? 꿈을 파는 건 재미 있는 것 같아요. 꿈 장사 할래 나랑? 중고나라에?
ISBN 등록이 돼야 돼, 그것도.
그러니까 아 씨.
꿈도.
꿈 등록해야지.
그 등록해야지.
아, 내 꿈 같은 얘기다. 에휴, 덥다. 아, 해가 쨍쨍해가지고 모자 쓰고 왔는데 해가 졌네. 아, 나 그리고 시집을 읽으면서 항상 시의 해설을 잘 안 읽는데 시의 해설이 시 같아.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시를 해설하는 게 참 할 말이 많아? 왜 사람 이렇게 할 말이 많을까? 난 지금 왜 이렇게 중얼거리고 있을까? 왜 이렇게 다른 말을 하고 있을까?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혼자 면벽하고 있네 지금.
그렇지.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지. 나이 먹어가지고 꼰대 돼가지고 카페에서 알바가 일 잘 안 하면 짜증나고 <laughs> 혼자 왜 테이블 안 닦아준다고 막 혼자 궁시렁대고 있고.
그렇지. 맞아. 우리 팀장도 집에서 얘기를 잘 안 들어주는지 밥 먹을 때 얘기를 엄청 많이 한다고.
응. 밥이 맛 없어서 그래. 밥 맛있냐?
아니, 밖에 사 먹으니까 맨날 싼 거 사 먹어.
진짜? 진짜.
돈도 많이 벌면서.
빚이 많은가 보지.
아, 빛이 암만 말해도 빛이 많은데 왜 경기도 광주를 살아? 경기도 광주가 얼마 안 하잖아, 땅값.
그렇지.
내가 뭐 서울이라도 살면 이해라도 하고.
아니, 벌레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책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근데 맨날마다 그 뭐지? 한 끼에 5,000원씩 나와요.
진짜?
회사에서 지원을 해줘.
좋네. 버거킹 먹으면 되겠네.
근데 그걸 서브웨이도 갈 수 있어. 갈 수 있긴 한데 항상 꼭 6,500원짜리 밥을 먹자고.
좋네.
근데 주변에 밥집 가면 거의 7, 8,000원 드니까 7, 8,000원 그게 아깝다고 맨날마다 6,500원짜리 밥집을 찾아다니는데 근데 그게 중국집밖에 없어.
진짜? 그렇지. 맨날 짱깨 먹어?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은 무조건 짱깨를 먹는 거야. 너무 힘들어.
속이 시커먼하겠네.
아니 또 짬뽕 좋아해서.
짬뽕 좋아해?
<laughs>
아우, 씨. 진짜, 진짜 짬뽕 난다.
그 맨날마다 흰 와이셔츠 입고 다니잖아요.
진짜 맨날 튀어.
맨날 튀어.
아. 마누라 일 시키려고. <laughs> 마누라 일 시키려고.
아 이제 귀찮아 죽겠는데.
혼자 사니? 덥다. 저녁 뭐 먹을까? <laughs>
몰라요?
저희 뭐 먹을까요? <laughs> 밥 먹었니? 난 뭐 먹었는데 그래도 먹어야지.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지구만큼 슬펐다고 한다. 이쪽으로 지나가시면 되는데. 시민과 함께 하고 싶었는데. 시민과 함께하는 시시한 낭독이었습니다. <laughs> 바이 가이.
고생했어요.